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카자흐스탄 쉼켄트라는 도시에 가기 위해 어, 채비를 좀 일찍 마쳤습니다. 어, 쉼켄트라는 도시는 카자흐스탄이랑 우즈베키스탄 국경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요. 타슈켄트라는 이곳도 우즈벡 카자흐 국경에서 별로 안 떨어진 접경 도시이기 때문에 버스 타고 한 세 시간, 세 시간 반이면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육로로 국경을 넘어서 한번 또 여행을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아침이라서 그런지 공기는 좋네요. 돌발 상황입니다. 오늘 버스가 없대요. 아니 이거 매일 있을 법도 한데 가까워서. 이렇게 된 이상 뭐 이제 택시 타고 국경까지 가야죠. 거기까지 가서 이제 돈 내고 또 그 국경에서 이제 쉼켄트라는 도시까지 또 거기서 택시를 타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택시 기사님들과 흥정하러 갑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сте.
Сколько стоит до границы в Казахстан?
Автобус же. Оттуда билет Сегодня нет.
Нет, сегодня нету, автобуса нету, поэтому сейчас.
Ну, отсюда не будет. Отсюда маршрутка нет. десять километров приехать надо.
А, туда.
Да.
А, спасибо.
Осторожно.
Да-да.
Там подземки.
А?
Подземка пойдешь?
А.
Тут
А, да-да-да. Хорошо. Да, спасибо. 어찌저찌해서 카자흐스탄 쉼켄트라는 도시에 왔습니다. 이 도시는 사실 뭔가를 보러 왔다기보다는 알마티랑 아스타나를 가기 위해서 우즈베키스탄에서 건너온 뭐 중간 기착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오늘 좀 쉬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이제 알마티로 비행기 타고 떠나려고 합니다. 그래도 뭐 시내버스도 있고 여기도 나름 대도시입니다. 지금 전 재산 사천오백 원. 일단은 제가 지금 심카드가 없어요. 그래서 뭐 전화도 안 되고 인터넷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큰 쇼핑센터 같은 거를 찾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왔습니다. 그래서 저기 가면은 뭐 은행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통신사도 있을 거고 싶어서 일단 몰라요. 그냥 가는 거죠 뭐. 어째 나무 쭉 있고 뭔가 이렇게 가로수길 같은 게 그냥 우리 집 앞이랑 비슷한데? 칠 디면 되지? 몇 차원이야 그게. 아 갑자기 눈 와. 어 추워 씨. 찾은 것 같네요. 쇼핑몰. 버거킹 있어. 버거킹. 스타벅스. 아 좋네 여기. 야, 몇 달 만에 보는 스타벅스, 스타벅스인지 이거. 찾았다. 통신사.
오늘은 이렇게 해서 카자흐스탄에 있는 쉼켄트라는 도시로 건너왔습니다. 아침에 버스가 없어가지고 뭔가 좀 당황을 많이 하면서 택시를 타고 왔는데 그래도 어떻게 오려니까 와지네요. 이제 내일 알마티로 가서 또 재밌는 곳들 많이 가보려고 하거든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Можно, пожалуйста, очень быстро. В аэропорт. Аэропорт. 비행기를 놓쳤습니다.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에 알람 맞췄거든요. 일어나니까 여섯 시네. 택시를 타고 급하게 왔는데, 아, 전날에라도 온라인 체크인을 해놨으면 들어갈 수 있는데 그거라 몰라가지고 끝났대. 아, 정말 욕이 막 여기까지 나오는데 미치겠어. 아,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나 자신한테. 이게 또 버스로 가려면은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멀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감, 감도 안 온다. 여섯 시간이면 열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지금 드는 생각이 그냥 다 취소해야 되나? <laughs> 여기서 끝내야 되나? 집에 갈까 그냥? <laughs> 사실 그 방법도 있긴 합니다. 집에 가는 방법. 뭐 이러나 저러나 비행기는 글른 것 같아요. 아, 열 시 십오 분인가? 뭐 비행기가 하나 있는데 그게 한 십오만 원 정도 한답니다. 근데 여기서 저녁에 버스를 타고 내일 아침에 알마티에 도착을 하면은 한 만 팔천 원이면 가거든요. 십오만 원 vs 만 팔천 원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근데 그것도 표가 지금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저처럼 막 늦은 사람이 혹시나 있으면은 그 남는 자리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각생이 없다면 이것도 못하는 거라서 일단은 뭐 그냥 비행기는 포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시내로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올 때는 택시 타고 왔는데 뭐 굳이 돈 써가면서 그러고 싶지 않고 그냥 버스 타고 여유롭게 시간이나, 시간이나 좀 녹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비행기만 내가 몰 줄 알았어도 한 대 탈취해서 그냥 확 뜨는 건데, 씨, 지티에이처럼. 어, 씨발, 저거 타야 되는데. 아, 미친. 아, 씨발, 괜히 풍경 본다고. 아유, 섹쇼르. 에이, 진짜.
Можно сегодня в Алматы? Да.
Да, девятнадцать тридцать.
девятнадцать тридцать, да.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 займет?
Время?
Э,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 займет? десять. десять часов, да. 열 시간. Можно тоже Бишкек?
Бишкек?
응.
Бишкек у нас э, во вторник будет.
А, во вторник. А в Бишкек сегодня нет, да?
Нет.
아, 처음에는 집에 갔다가 알마티로 갈까 생각도 해봤는데 버스가 없네요. 화요일에 있대. 그냥 알마티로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일곱 시 반 버스를 샀고요. 그 침대칸 버스래요. 자면서 가는 거. 그래서 열 시간 정도 걸리고 그 전까지 이제 쉼켄트 도시에서 예정이 없었지만 또 계속 시간을 좀 녹이다가 버스 타고 알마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숙소는 그냥 취소를 했어요. 다행히도 무료로 취소가 돼가지고. 사실 이 피자 브랜드를 키르기스스탄에서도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이게 러시아 브랜드라서 중앙아시아 어딜 가도 있어요. 근데 키르기스스탄에서 딱 이 구성으로 오천 원? 아니다, 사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여기서는 한 육천삼백 원 정도 합니다. 우리 돈으로 따졌을 때. 그러니까 카자흐스탄 물가가 키르기스스탄보다 훨씬 비싸다는 거죠. 아무래도. 분명 일곱 시 반 출발이었는데 거의 여덟 시가 돼가는데도 아직 출발을 안 해. 이제 시동 걸어. 그리고 길이가 너무 짧아요. 제 키가 백칠십팔인데 무릎을 안 굽히면은 다리가 안 들어가. 아, 이게 바, 침대칸으로 열 시간 가는 버스인데 버스 안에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휴게소에서 <laughs> 기회가 있을 때 <laughs> 놓아야 됩니다. <laughs> 어, 지금 장장 딱 열 시간을 달려가지고 알마티에 왔고요. 일단은 좀 실내에 들어가서 핸드폰이랑 뭐 워치랑 이어폰이랑 뭐 다 충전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해가 안 뜨니까 너무 추워서 여기서 돌아다니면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잠깐 집에 갈 겁니다. <laughs> 비슈케크로 잠깐 갔다가 내일 낮 버스나 아침 버스 타고 다시 올 거예요. 알마티로. 집 가서 이제 짐 조금 비우고 빨래도 좀 하고 그 다음에 내일 오후에 다시 알마티로 돌아와서 알마티에서 아스타나까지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아스타나는 알마티에서 천 킬로미터 정도 북쪽으로 떨어져 있거든요. 카자흐스탄의 수도고, 새로운 수도고, 옛날엔 알마티가 수도였고 지금은 아스타나가 수도인데 세계에서 두 번째로 추운 도시예요. 그래서 지금 입고 있는 옷으로는 절대로 거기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가서 내복도 좀 챙기고 <laughs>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알마티까지 어떻게 왔는데 갑자기 집으로 좀 돌아가게 됐네요. 그래도 집이 가까워서 괜찮습니다. 뭐 여권에 도장 많이 찍고 좋지 뭐. 재밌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집에 갔다가 알마티로 다시 돌아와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까. 건강하세요.